그 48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등식이 나왔습니다. K가 나오고 X가 나오고 K가 나오고 Y가 나오고 K가 나오고 숫자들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문자를 다 체크하는데 K에 관한 Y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상수 X, Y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이 K의 값에 항상 성립한다. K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다? K에 대해서 묶을 거고요. 그 다음에 K가 없는 식들을 묶을 겁니다. 그래서 K 앞에 있는 수가 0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K가 없는 수들이 다 0이 되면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한번 K에 대해서 묶어볼게요. 이번에는 XY식을 그대로 살려놓을게요. 저번에 설명할 때는 XY가 있으면 우리가 더 헷갈리기 때문에 AB로 변형했지만 그냥 이번에는 XY를 살려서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전개하면요, kx-2x. 얘를 전개하면요, 더하기 ky 빼기 y는 4k 플러스 1. 우리 는 0꼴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다 좌항으로 바꿔, 좌변으로 옮겨주시면요, 바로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K에 대한 식으로 K가 있는 것들을 다 묶어줄 겁니다. K, K, K 보이시죠? K를 뒤로 묶을 거예요. 우리 이런 형태로. 그러면 앞에 괄호 쳐놓고요. 얘는 X, 얘는 플러스 Y, 얘는 마이너스 4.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K 없는 식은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는 0 이렇게. 그러면 어떤 형태가 이러한 형태가 나오죠. 는 0까지. 그렇죠? 그래서 K 앞에 있는 게 0이다. 얘가 0이다. K 뒤에 있는 게 K를 포함하지 않는 게 0이다. 이런 식으로 풀면은 뭐다? K에 대한 항등식. X에 대한 항등식은 이렇게, 그렇죠? X에 대한 항등식은 어떻게 풀었다? 이렇게 X로 묶으시고 그 다음에 X가 없는 것들 묶어서 0이다. 그래서 이거 0이다, 얘는 0이다. 이런 식으로 항등식을 접근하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뭐에 대한 항등식입니까? K에 대한 항등식. 그래서 K로 이렇게 묶어준 거예요. 그럼 연립방정식을 풉니다. 이제는 비슷하죠? 예, 0이고요. 0입니다. 그쵸? 문자 두 개 놔두고 숫자를 뒤로 다 뺄게요. 문자 왼쪽에 두고요. 숫자 다 뺄게요. 그러면 여기 플러스 y하고 마이너스 y가 있으니까 더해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요. 5입니다. 부호를 바꿔주시니까 마이너스 5.
여기다 대입시켜 줄게요. X가 마이너스 5고요. Y는 4입니다. 넘겨주면 부호가 바뀌죠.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래서 얼마가 나온다? 9. 정답이 x는 마이너스 5, y는 9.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이 부분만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 X에 대한 항등식을 k에 대한 항등식을 만들 때는 k로 묶고요. K 앞에 있는 수 0, k가 포함되지 않는 수 0, k로 묶어주시는 거. X에 대한 항등식은 x로 묶으시고 x 앞에 있는 계수 0, x가 아닌 상수나 아니 x를 포함하지 않는 식들은 0 해서 연립방정식으로 해결하자. 됐습니까?